자, 이번에는 교육발전부문 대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육발전부문 대상 유향란 국공립 인동어린이집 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유향란 원장님은 생태 유아교육과 녹색 식생활을 중심으로 어린이 인성교육을 선도한 공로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네, 전달하겠습니다. 풀뿌리 자치대상 자랑스런 충청인상 교육발전부문 대상 유향란 국공립 인동어린이집 원장. 위 사람은 교육발전 부문에서 충청지역에 헌신한 공로가 크므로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충청지역신문협회 회장 전영주. 네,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인동 어린이집은 자연을 통한 생태체험과 전통교육 활동을 통합해서 어린이들이 사람과 자연과의 조화로운 관계를 배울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마음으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소개받은 논산 인동어린이집 원장 유향란입니다. 어, 아까 어, 아나운서 분께서 어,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걸어온 그 세월을 어, 축하한다고 하신 말씀에 굉장히 가슴이 뭉클하고 이렇게 함께 하시는 분들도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굉장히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어, 부끄러운 그 <laughs> 상이어서 굉장히 자랑하지를 못했는데 어, 저를 이 무대에 추천해 주신 전영주 회장님 비롯해서 언론 관계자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인동어린이집은 어, 그 정말 위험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이 토종닭처럼 어, 양계장에 있는 닭이 아니라 토종닭처럼 생명력 있게 그렇게 자랐으면 하는 마음으로 생태유아교육을 어, 개원 이래 열심히 노력했는데 사실 잘 지역에서 어필이 안 되고 어, 또 우리 학부모님하고 선생님들이 그만큼 노력한 만큼 외면을 받는 그런 어떤 현장 속에서 묵묵히 걸어, 걸어온 우리 선생님들, 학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음, 또 이 생태유아 교육을 이제 전국에서 열심히 하고 계시는 동료, 동지분들도 계시는데 그 분들의 마음을 대신해서 제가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어, 아이 살림을 하다 보니까 항상 가려진 가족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전달해드리고, 또 이 교육을 하는데 그 어, 뭐 대도시에서는 생태유아 교육이 굉장히 이슈가 되기도 하지만 지역에서는 어, 어필이 잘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충청에 그 많은 게 생태유아 교육을 하고 계신 동지, 동료 선생님들께 어, 큰 위로가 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어, 정말 아이를 살리는 방식은 교육을 살리는 방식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교육을 살리는 방식은 생명을 살리는 방식이어야 된다는 그런 신념 아래서 열심히 어, 더 노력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교육감님께서 불철주야 그 정말 영혼을 갈아 붓는 그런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 저도 논산에 또 충남에서 이런 교육을 하기 위해서 정말 더 영혼을 갈아 부으라는 그런 어, 당근이자 또 <laughs> 칭찬이라고 생각하고 어, 앞으로 더 교육 분야에서 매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함께 축하해 주신 여기 함께한 친구, 동지, 벗 모두 감사드리고, 어, 우리 논산의 이제 유보 통합이 잘 안착이 돼서 유치원에 있는 아이들, 어린이집에 있는 아이들이 공평하고 평등한 그런 출발이 될 수 있기를 저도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읍소하고 싶습니다. 그동안 함께 어, 저를 이렇게 멀리서 지지해 주시고 또 도움 주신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장님 축하합니다. 한마디 해볼까요?
어, 미안해.
원장님 사랑해요 한번 해볼까? 아, 네.
네, 엄청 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해. 너무 일방적이고 폭력적인 <laughs> 내 요청이었던가요?
네, 여러분 요즘에는요 직접 말을 하지 않고 눈으로 사랑을 전합니다. 그래서 저 아이도 분명히 원장님 사랑합니다, 축하해요 라는 마음을 전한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